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박사 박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 바로 두산로보틱스인데요. 자, 이 종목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죠. 자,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여러분들 걱정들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먼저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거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 왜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지 모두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여러 가지 자료도 준비해 왔는데요. 자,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일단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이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는 자료들입니다. 꼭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근데 아직 텔레그램 안 들어와 계셔서 따로 필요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요청해 주시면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자료인지는 영상에서 차근차근 보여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산로보틱스 분석 내용 전달드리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두산로보틱스 AMR에 굉장히 관심 많은 기업이죠. 자, AMR이 뭐냐? 바로 자율주행 로봇입니다. 두산로보틱스가 이 자율주행 로봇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자율주행 로봇과 더불어서 AI, 요즘 가장 핫한 테마 중 한 개죠. 이 AI 쪽에도 관심이 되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로보틱스는 상장 전부터 이 AMR 기업이나 AI 기업, 둘 다 A로 시작하네요. 아무튼 이 기업들을 인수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왔어요. 특히 외국 기업 중에서 클리어패스라는 기업이 있는데, 자, 그 클리어패스 로보틱스를 인수하기 위해서 약 3천억 정도의 자금을 투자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AMR, 요 기업들의 몸값이 현재 굉장히 비싼 상태예요. 자, 그래서 이때 요 3천억 투자하려고 했던 거 실패합니다. 그리고 결국 클리어패스는 어디한테 먹혔냐? 다른 해외 기업한테 먹혔는데 그 인수 단가가 7에서 8천억 정도예요. 굉장히 비싸죠. 자, 그러니까 두산로보틱스가 갖고 있던 이 실탄으로는 택도 없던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두산로보틱스는 이 AMR 기업이나 AI 기업, 이 두 기업을 지분 50% 이상을 확보를 해서 인수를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자, 왜 이렇게 두산로보틱스가 이 AMR이나 AI 기업들의 진심이냐? 두산로보틱스의 현재 매출 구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두산로보틱스의 매출 구조, 협동 로봇이 매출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협동 로봇, 이게 가장 큰 시장이 바로 유럽과 그 다음이 북미예요. 이 두 시장을 합치면은 약 6할 이상이 얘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아시아나 뭐 아시아에서도 대한민국이 갖는 이 파이 자체가 너무 적어요. 자, 그런데 유럽 지금 어떤 상황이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시장이 얼어붙었죠. 그나마 북미 시장이 조금 괜찮았는데 북미 시장 같은 경우는 애초에 리스 비중이 굉장히 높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 금리가 굉장히 높았었잖아요. 자, 이 고금리 기조 때문에 이 설비 투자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그리고 지연도 됐어요. 자, 이런 것들이 이 협동 로봇 매출에 대한 매출 감소, 수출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당연히 실적에 안 좋게 영향을 끼치게 됐고, 그리고 협동 로봇으로만 매출이 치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쪽 시장이 죽어버리면 두산로보틱스는 살 길이 없는 거예요. 자, 어쩔 수 없이 두산로보틱스는 살 길을 위해서 이 두 가지 업종들, 협동 로봇이 아닌 자율주행 로봇과 인공지능, 이 시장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시장에 들어가게 되면 특히 이 AI 뭐가 있죠? 바로 스마트 팩토리죠. 자, 스마트 팩토리 시장과 이 자율주행 로봇 시장, 이런 곳으로 좀 사업을 확장하면서 앞으로의 살 길을 찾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AMR 기업들 초반에는 공모 자금들 이런 걸 좀 실탄으로 마련한 다음에 이 기업을 인수하려고 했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몸값이 많이 올랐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이러한 기업들에 대한 인수를 놓치지 않고 지금도 이미 작년 상반기 때 실사까지 마쳤고 이미 인수 리스트가 나왔어요. 인수를 할 리스트가. 자, 그럼 리스트 쭉 있을 텐데 이 인수 리스트 중에서 인수를 하겠죠, 여러분들. 자, 인수하게 된다면 두산로보틱스 이제 여기와 AI까지 합쳐지면서 이 세 가지 분야에서 시너지가 발생하게 될 겁니다. 자, 시너지 발생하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주가를 끌어올리는 상승 모멘텀으로서 작용을 하겠죠, 여러분들. 자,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탄이 조금 아직도 부족하긴 해요. 자, 그럼 이 실탄 어떻게 마련하겠냐? 바로 유상증자죠, 여러분들. 근데 이 유상증자, 유상증자 하면은 일반적으로 악재가 아니냐, 우리 같은 주주들한테 기존 주주 가치가 희석이 되면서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이 유증, 제3자 배정 유증을 받아올 겁니다. 그리고 이 자금 어디에 쓸까요? 타법인 주식 취득, 여기에 사용이 될 거예요. 이게 뭐죠? M&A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M&A 관련된 이슈가 터져버리면 주가 항상 어떻게 되나요? 엄청나게 상승했었죠. 자, 단적인 예시로 하림이 있을 수 있죠. 하림과 HMM, 이 인수 이슈 떴을 때 둘 다 주가가 아주 폭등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둘 다 지금 다시 주가 빠졌는데 그건 왜 그러죠? 이 M&A가 좀 결렬될 것 같다, 자금 조달 문제에 좀 문제가 있다, 약간 이런 내용들이 터지면서 떨어진 건데, 자, 두산로보틱스 자금 조달 문제 있나요? 없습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두산그룹이죠, 여러분들. 돈 굉장히 잘 벌어요. 재계순위 10위 안에 드는 그룹입니다, 여러분들. 하림과는 차원이 다르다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M&A 관련된 재료가 주가를 끌어올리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두산로보틱스는 코스피 200, 이 코스피 200에 빠르면 편입이 6월이 될 건데요. 자, 왜 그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리냐? 일단 얼마 안 지나서 2월 달이죠. 자, 2월 달에 바로 MSCI라고 이제 모건스탠리에서 산출하는 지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 이제 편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자, 여기 편입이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시가총액, 두 번째 유동시가총액, 세 번째 단기 과열 종목이 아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차트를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단기 과열 종목은 당연히 아니겠죠. 자, 그럼 이 두 가지 조건만 충족을 시키면 돼요. 자, 시가총액 4.5조를 넘으면 됩니다. 자, 현재 두산로보틱스 시총 얼마죠? 5.2조예요, 여러분들. 이미 넘어섰죠. 충족됐습니다. 자, 그럼 이것만 충족이 되면 될 텐데, 자, 유동시가총액이 뭐냐면 유통 비율을 고려한 시가총액을 의미합니다. 유통 비율 약 29.4%인데 계산하기 쉽게 그냥 30으로 칠게요. 30%로. 자, 현재 요거랑 요거 곱해버리면 얼마 나오죠? 약 1.56조 정도 나오죠. 자, 그런데 이 유동시가총액 MSCI에 들기 위해서는 약 2조 가까이 돼야 돼요. 아직 부족하죠, 여러분들. 하지만 얼마 남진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두산로보틱스 입장에서, 특히 두산그룹 입장에서는 5천억만 시총을 올리면은 이 MSCI 편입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MSCI 편입이 되면 뭐가 좋냐? 바로 패시브 자금이라는 게 들어옵니다. 이 패시브 자금, 뭐 막 100억, 1000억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정말 엄청나게 큰 돈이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자금들, 다시 말해서 돈이 들어오면 주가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겠죠. 자, 두산그룹 입장에서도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없을 거예요. 당연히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고, 자, 차트상으로 또 딱 8만원 안 깨고 있죠. 여기가 정확하게 60일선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확한 지지라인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오늘도 약수익 나오고 있죠. 양봉인데 윗꼬리가 좀 길긴 해요. 왜냐면 이제 5일선에서 단기 매물 나오면서 지금 계속 눌리고 있긴 해요. 하지만 이런 단기 매물들은 소화가 된다면 당연히 올라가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2월에 MSCI 편입 될 거고, 그로 인해서 들어온 패시브 자금들, 자, 요것들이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이후에 주가는 지속적으로 올라가서 당연히 6월달에 있을 코스피 200 여기에 편입이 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코스피 200에 들어가면 또 뭐가 좋냐? 마찬가지로 패시브 자금 또 들어와요. 자, 패시브 자금 들어오면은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두산로보틱스, 자, CES 2024에 두산로보틱스가 참여를 했었습니다. 자, 근데 이때 엄청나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 두산로보틱스가 갖고 있는 이 협동로봇 관련 기술들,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사실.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이 두산로보틱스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이 기업과 합쳐지길 위해서 눈독을 들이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말씀 제가 드린 이유를 알겠죠? 자, 기업이 이렇게 좋고 앞으로 재료도 이렇게 많습니다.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산로보틱스 아직까지도 확약 물량이 많이 남았어요. 아직 이 물량들 소화 안 됐으니까 세력 입장에서도 주가를 더 올려야지만 이걸 나중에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을 제가 지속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아까 영상 초반 부분에 여러분들 위해서 많은 자료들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자료 하나하나 공개해 보겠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종목에 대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에 대한 브리핑이나 설명들, 그리고 자료도 전달드리고 있고요. 이런 내용들 중에서 어찌됐든 가장 중요한 건 추천 종목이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돈을 벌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수단이니까요. 자, 여기 보시면 시노펙스란 종목 제가 정확하게 매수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스윙 종목이라고 어떠한 방식으로 투자를 할 건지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이 내용을 보셨더라면 시노펙스라는 종목을 7,650원 이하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로 쉽죠, 여러분들. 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진행 중인 종목들 리스트가 1월 3일 기준으로 딱 이렇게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 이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벌써 46,400원에 매수를 해서 이날 당시에는 141.14% 정도 수익이었고요. 뭐 한미반도체를 비롯하면 전부 다 수익이죠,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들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가져가실 수 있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 이렇게 제가 2023년 11월 24일부터 영상을 통해서 주구장창 말씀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어떻게 됐나요? 결국 5,000원에서 6,000원 하던 주식이 3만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뭐 단타 종목 한국석유 13,400원 이하로 잡아드렸었는데, 자, 바쁘신 분들 계실까봐 제가 바쁘신 분들 13,750원에 매도 걸어놓으시고 볼일 보셔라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고, 실시간으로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은 조금 더 높게 목표가를 잡겠다, 그러니까 홀딩하시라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실제로 돌파해주면서 매도 걸어놓으셨던 분들 모두 체결이 되셨을 거고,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조금 더 높게 잡겠다 해서 잡아드렸더니 실제로 또 돌파가 나오면서 더 높은 수익 만들어 드렸죠. 자, 그리고 흥아해운 이런 종목도 제가 영상에서 찍어드렸던 종목인데, 자, 1,800원부터 찍어드리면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주가 5,000원 넘어갔죠, 여러분들. 소룩스 같은 경우도 제가 기존 주주님과 보유 안 하고 계신 분들 따로따로 대응을 잡아드렸는데요. 보유 안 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짧게 단타 나가겠다 해서 8,600원 이하로 한번 1차 매수를 들어갔다가 그리고 9,000원이 넘는 가격대에서 한번 1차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매도하자마자 수급이 빠져나갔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진입을 하겠다 말씀을 드려서 7,850원에 단타 한 번 더 들어갔죠. 자, 그리고 목표가 바쁘신 분들 위해서 8,400원 정해드렸는데 이 가격에 매도 걸어놓으시고 볼일 보셔라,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말씀을 다 드렸죠. 그리고 실제로 달성되면서 수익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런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 위에 있는 내용들 전부 다 싹 올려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게 텔레그램 특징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조금 더 믿음이 많이 가실 거고요. 자, 이 텔레그램 어떻게 들어오냐? 자, 010-5054-3948 제 개인 번호라 했죠. 자, 이 번호로 텔레그램에 딱 T 알파벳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서 저 박 교수와 함께 수익 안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투자 전략 리포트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내용들은 어떤 걸로 구성이 되어 있냐? 먼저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 차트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 많으실 거예요. 자, 앞으로 예상이 되는 다양한 패턴들을 분석을 해서 상승과 하락에 따른 안정적인 대응 방법들, 이런 걸 좀 가능하게 하는 이런 자료들이 여기에 담겨져 있고요. 자, 대외비 자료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한 패턴들이 나오고 그럴 때마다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하고 이런 내용들 여기 다 나와 있고요. 자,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과 왜 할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이 여기 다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통해서 이 매집 기간이 얼마나 걸렸고 세력 자금이 어떠한 구간에서 들어왔으며 얼마가 들어왔는지를 모두 파악하고 계산이 가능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걸 알면 뭐가 좋냐? 당연히 신규를 매수를 하거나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이 타점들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걸 통해서 이 세력들의 목표가 요거까지 완벽하게 분석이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자, 목표가 알면 당연히 여러분들 얘들이랑 비슷하게 팔면 되겠죠. 자, 얘들이랑 비슷하게 팔면은 수익은 극대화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반드시 이 내용들 체크하셔야 되고 받아가셔야 돼요. 자, 그리고 증권사 자료, 이 내용 지금 여의도에서 가장 빠르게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은 정말로 여러분들 유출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정말로 여의도에서 가장 빠른 정보니까 반드시 체크해야겠죠, 여러분들. 향후 전망과 상승과 하락에 따른 전략을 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짜실 수 있고 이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대응 전략도 전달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즘 신규 상장주들 인기 굉장히 많은데 이런 IPO 기업들 상장 전부터 pre-IPO라고 하죠. 이 기업들에 대한 정보와 향후 상장 일정 등 이런 내용들 다 전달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공시와 특히 호재랑 악재에 따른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까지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리포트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리포트 어떻게 받아가냐? 010-5054-3948 제 개인 번호라고 말씀드렸죠. 제 개인 번호로 리포트 세 글자 보내주시면 리포트 보내드릴 거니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텔레그램 한번 말씀드렸었죠. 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깜짝 선물은 바로 대박 히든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 5년 동안 매집을 했었어요. 자, 근데 그때는 40배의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어마어마했죠, 여러분들. 자, 현재는 무려 8년 동안 매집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 세력들의 추정 자금도 이때보다 더 많은 2천억 정도 추정이 되고 있어요. 그만큼 수익률도 더 높게 4,500% 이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주가 45배 상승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잡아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종목 히든 종목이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히든에 H, 요 H 한 글자만 저한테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5054-3948 이쪽으로 H 한 개만 보내주시면 자, 이 종목 제가 선착순 딱 200명한테 공개해 드릴 거니까 이 종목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계좌에 4,500% 이러한 수익률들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요. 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5054-3948 이쪽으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문자로 텔레그램에 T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이 추천 종목들 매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수익들 여러분들이 온전하게 가져가시는 거니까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